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코인은 바로 플레어 코인인데요. 자, 오늘 장 기준 약 13%가량 상승이 나오면서 어제자의 장대 음봉이 출현한 다음으로 2차 하락이 나오면서 자, 플레어가 고점에 물려있는 개미 투자자분들을 다수 털어내는 양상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저는 플레어 코인이 전망이 매우 밝다라고 판단되는 게, 자, 예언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서헤이즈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 이 플레어 코인이 최근에 발표된 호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플레어 관련 호재 정보와 향후 가격 전망 정보 다 받아가시면서 올해 불장 여러분들 해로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특히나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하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약 15일 정도 남았는데요. 자, 그래서 반감기 전후에서 가상자산 변동성이 매우 커지는 양상을 보이고요. 그리고 반감기가 도래하고 나면 역사적으로 크게 불장이 왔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비트코인이 2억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비트가 2억 지금 가격 대비 100% 이상 급등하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최소 2배에서 많게는 수십 배 이상의 급등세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 여러분들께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이고요. 자, 그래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큰 손실 초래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회원방을 장기간 운영을 해오면서 저희 방에 계신 회원분들의 수익 내역을 인증을 드리면요. 자, 적게는 70%에서 많게는 7000%까지 엄청난 수익을 단기간에 벌었는데요. 이렇게 고배로 롱숏을 치고 나서도 청산을 안 당했죠. 그만큼 이 매수 매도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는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요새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세상이 됐잖아요. 주말에 투자 많이들 뛰시는데요. 저는 투자보다는 이렇게 저희 회원방에서 타점 정보 받아가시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시는 게 100배 1000배 낫다라고 생각되고요. 자, 특히나 올해 4차 불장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시점은 반감기가 도래고 나서 2달 뒤에 불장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렇다면 불장 준비를 충분히 하셔야겠죠. 불장 준비라고 하면 고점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잘 모아가셔서 불장 최고점 때 최대 급등했을 때 파셔서 시세차익을 벌어가시는 게 불장 준비라고 보이고요. 그런 측면에서 저희 방에서는 이렇게 향후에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알트코인 종목과 타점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드리고요. 그리고 이 선물 하시는 분들 저희가 선물 타점 정보까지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하락장이 왔을 때도 저희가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이 숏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블럭 10배 숏쳐서 하락장에서 거의 800만원 수익을 벌었고요. 자, 이게 여러분들의 수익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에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관계없이 양방향으로 수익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레어 레어 두 글자 문자 주셔서 올해 불장은 여러분들의 해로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밈코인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저희가 제2의 페페 또는 제2의 시바이누가 될 가능성 높은 밈코인을 하나 선점을 했고요. 특히나 시바이누 코인과 페페 코인에 투자를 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벌었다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되고 있죠. 그만큼 이 적은 돈, 단돈 1만원 정도만 투자를 해도 수억 단위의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 투자의 매력이기 때문에 위험은 큰 반면에 큰 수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점한 이 밈코인의 단돈 1만원 정도만 투자를 해보시고요. 이 코인은 시총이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소수 중앙 또는 탈중앙 거래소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향후에 메인 거래소의 상장 전에 선점을 하셔야 그 상장비 고스란히 다 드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1만원만 한번 투자를 해보시고요. 1만원이 뭐 1억이 될 수도 있고 10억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위에 있는 제 개문으로 레어 두 글자 문자 주시면 게 저희가 이 밈코인 정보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 플레어 코인은 데이터를 위한 레이어 1 블록체인 플랫폼이고요. 개발자들이 다른 체인 및 인터넷의 무결성 높은 데이터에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이더리움 가상머신 기반의 레이어 1 코인이고요. 이를 통해서 블록체인 기술이 투기성이 짙은 투자 상품의 개념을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실제 사용 사례와 탈중앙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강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플레어 토큰은 플레어 네트워크 상에서 네이티브 토큰이고요. 하기와 같은 용도로 사용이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상장 거래소 보시면요. 빗썸 비중이 18.7%고요. 게이트.io가 18.1%고 OKX가 14.1%, 나머지 거래소에 골고루 상장되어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약 1.99조 원, 2조 원에 달하는 수준이고요. 자, 시가총액 순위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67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자, 그리고 초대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예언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시장 내러티브 관점에서 6가지 프로젝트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발표를 한 바 있는데요. 그 6가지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이 플레어 코인이고요. 자, 그만큼 플레어 코인이 이 탈중앙 거래소 DEX가 가격 발견의 메카가 되면서 결제 및 청산 가격을 제공하는 on-chain oracle의 중요성이 더 커질 것이라고 전망이 되면서 플레어 코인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자, 그리고 2월쯤에는 이렇게 일본 최초로 플레어 기반의 staking 서비스까지 출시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호재가 많은 코인이고요. 저희가 플레어 코인 향후에 엄청난 상승 가져올 대형 호재를 선점했고요. 자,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레어 두 글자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이 호재 정보 남들보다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 이 플레어 코인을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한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